안녕하세요. 건강백과사전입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늘어나면서 눈의 피로와 시력 저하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눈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려우므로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는 최고의 눈 건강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눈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습관을 알아볼까요? 오랜 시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는 것, 눈을 자주 비비거나 인공 눈물을 사용하지 않는 것, 실내가 너무 건조하거나 조명이 강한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 이러한 습관이 반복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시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눈 건강을 지키는 간단한 눈 운동법을 하나씩 따라 해볼까요? 첫 번째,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법칙을 실천하세요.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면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장시간 모니터를 바라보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두 번째, 눈 깜빡이기 운동을 해보세요. 눈을 자주 깜빡이면 눈물이 자연스럽게 분비되면서 눈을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십삼 번씩 십 초 동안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세 번째, 손바닥 마사지로 눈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후 눈을 감고 손바닥을 살며시 눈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방법은 눈의 긴장을 풀어주고 피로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좌우 상하 시선 운동을 해보세요. 눈을 천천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위에서 아래로 이동시키며 근육을 이완하세요. 이 동작을 하루 오백십 회 반복하면 눈 근육이 강화되고 초점 조절 능력이 향상됩니다. 다섯 번째, 눈을 가볍게 눌러주는 지압법을 활용하세요. 눈썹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이나 관자놀이를 엄지손가락으로 오백십 초간 눌러주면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눈 건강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에이, 루테인, 오메가 삼가 풍부한 음식, 당근, 시금치, 연어, 견과류를 섭취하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눈 건강 운동을 하루 오 분씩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줄어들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눈 관리법과 생활 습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욱 건강해지고 싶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